만약 여러분들이 리더 찾기 게임을 안 하고 계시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의 사업은 점점 점점 동력을 잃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아침조회 8시 반 아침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겠네요. 그쵸? 자, 여러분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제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제일 중요하다. 맞아요. 한 세 가지 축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는 리더 발굴입니다. 리더 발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얼마 전에 제가 찍었던 아침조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죠. 1000명의 일반 사람들과 초보들이죠. 그 다음에 한 명의 리더랑 어떤 사람, 어떤 걸 선택하실 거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더 뭐라고 생각도 안 하고 한 명의 리더를 선택할 겁니다. 그 이유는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특성상 한 명이 정말 많은 것들을 바꿔요. 정말로요. 제가 예시로 뭐 제 얘기를 좀 드렸지만 저 한 명이 이제 들어옴으로 해서 이제 수많은 멤버십이 생겼잖아요. 저희 회사, 저희 스폰서님들 그렇고 저희 회사도 그렇고 제가 잘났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한 명의 리더를 통해서 되게 많은 것들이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는 리더의 이게 뭐라고 역할이 아주 절대적이에요. 뭐 어느 회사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사업은 특히나 그렇습니다. 그 이유가 대한민국이 약 5조 원의 매출을 하지만 한 5천 명 정도가 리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5천 명. 전체 다 해도. 그러니까 업계에서 뭐 이름 좀 나고 뭐 이런 사람들 포함해가지고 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리더 발굴이 정말 정말로 중요한 게임이 돼요. 이 사업에서는요. 여러분들 지금 리더 발굴 하고 계신가요? 리더 발굴이라는 건 첫 번째 그 5천 명 있잖아요. 그 5천 명, 지금 현재 네트워크마케팅 리더라고 하는 이 5천 명들을 내 산하로 모시고 오는 게 리더 발굴의 첫 번째 지름길입니다. 만만치는 않아요, 그게. 왜냐면은 요즘에 하도 불법 다단계들 막 이런 뭐 코인 뭐 이상한 후원 방법 다 불법이거든요, 이런 것들. 이런 데서 무슨 어설프게 리더분들이 가셔가지고 보통 경력을 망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5천 명에서 제대로 된 사람을 모셔오기가 진짜 하늘의 별 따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한 명의 리더가 딱 발굴되잖아요. 그럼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그렇게 될 정도로 <laughs> 요즘 네트워크마케팅 업계가 좀 그래요. 제일 좋은 거는 이분들 5천 명 중에서 발굴해오는 게 제일 첫 번째겠죠. 자, 그런데 이게 쉽진 않다. 이거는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특히 초보자라면 쉽지 않아요. 그러면은 리더 발굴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건가? 두 번째는 네트워크마케팅 경력 있으신 분들 있죠? 경력 있으신 분들 중에서 피는 많이 못 갔어. 그러니까 기존 회사에서 피는 많이 못 갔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뭘 잘하셨던 분들이냐면 사업 잘하셨던 분들 있죠. 피는 높지 않았으나 되게 열정적으로 사업하시고 성공에 대한 욕망과 열망들이 있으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 주위에 많거든요. 이게 수소문 해보면은.
그런 분들을 모시고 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산하 파트너로요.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이거를 하실 수 있으면은 리더 발굴이 되신 겁니다. 이런 활동들을 계속해서 하셔야 돼요. 저는 2번, 지금 말씀드렸던 두 번째 되게 포커싱을 많이 합니다. 왜냐면은 이름 나신 분들은요, 막 목에 기부스 있는 분들도 있고, 업계에 이제 제가 다음 주제로 할 대가리병 관련된 주제를 가지신 분들, 이 병을 가지신 분들 워낙 많으셔가지고 잘 안 되시는데, 이런 분들은 되게 많아요. 아직까지 제대로 된 스폰서를 못 만나고 제대로 된 회사를 못 만나셔가지고 꿈 못 피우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런 분들 찾으시는 게 진짜 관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런 활동들을 하고 계시나요? 저는요, 제가 1년 365일을 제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하고 있다면 제 시간의 반은 이 시간에 쓰는 것 같아요. 나머지 반은 시스템과 후원에 쓰는데 반은 이 리더 발굴에 포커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파트너분들한테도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내가 리더 발굴을 하는데 집중하겠다. 여러분들은 시스템과 백업을 맡아달라, 후원을 맡아달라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그만큼 저는 이 활동에 되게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혹시 유신TV를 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여러분들 이 작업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게을리하지 마세요. 진짜 집중하십시오. 그러면 한 명의 리더가요, 100명, 1000명, 10,000명, 10만 명, 100만 명을 만드는 게 이 사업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업을 잘 하시려면 그걸 꾸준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recruiting이라는 용어를 쓰잖아요. 그쵸? Recruiting, recruiting. 누군가 정말 인재를 내 산하로 모셔온다라는 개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활동 하셔야 됩니다. 인스타그램 키시고 페이스북 키시고 여러분들 주위에 수소문 하시면서 타사에는 어떤 분들이 있으신지 그리고 어떤 분들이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지 이런 것도 싹 보셔야 돼요. 저는 그 활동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성장했던 비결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도 정말 많은 리더분들을 모시고 오기 위해서 더욱더 많이 노력할 거예요. 제 아마 네트워크마케팅 인생은 아마 이 연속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잘 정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까지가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일이에요. 여러분들도 이런 활동들을 계속해서 하십시오. 한 명의 인재가, 한 명의 리더가 정말 조직을 바꾸고 회사를 바꾸고 그다음 전체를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리더 찾기 소홀히 하시면은 여러분들 사업은 잘 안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도 리더 찾기, 내일도 리더 찾기, 여기에 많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절대 아까운 시간이 아니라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오늘 유신TV 아침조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8시 반에 찾아뵐게요. 아침에요. 유신TV 밴드 치시면은 네이버 밴드에서 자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안녕.